우리가 바르게 알 것이 있습니다. 예수만 믿으면 사람의 전인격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영이 살아나 하나님의 소유가 됩니다. 반면에 마음과 육은 여전하게 세상의 지배를 받습니다. 세상의 지배를 받는 마음과 육은 귀신의 소유입니다. 그럼 언제 귀신이 떠나갔느냐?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의 불세례가 일어나면서 마음과 육의 역사든 귀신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성령 세례 받으면서 떠나가더라고요. 내가 25년간 사역을 하다가 보니까. 일반적인 교회에서 예수를 믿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하는 말은 체험이 없이 하는 말입니다. 저희 체험은 성령으로 세례받고 불세례를 받으면서 성령 충만 받으면서 온전히 할례라 성전이 되면서 내면의 상처가 치유되어 귀신이 떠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교회는 예수 이름이 있으니 귀신이 얼씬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귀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귀신 역사를 무시해버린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 귀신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마음을 놓아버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예수 믿고 교회당 안에 들어오면 귀신이 자동으로 떠나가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귀신을 무시하고 사는 겁니다. 무시하니 귀신인 마귀는 마음대로 활동합니다. 마귀 귀신에게 당하면서 살라도 모릅니다. 사람을 자신이 생각하고 치우치는 방향만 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귀신을 생각하지 않고 관심을 갖지 않으니 마귀 귀신이 활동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보이는 것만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제가 시화에서 교회를 개척하여 목회를 할 때 일입니다. 인접교회 목사가 사모하고 이혼을 했습니다. 그것도 자녀들의 나이가 28세, 26세의 자녀를 둔 목회자가 이혼을 한 겁니다. 정말 세상에 나가 이야기하기 심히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 목사가 이혼을 하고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아주 젊은 여전도사, 이쁜 여전도사하고 재혼했습니다. 그러자 성도들이 동의하여 교회를 다 떠났습니다. 떠나온 성도들 중에서 5명이 우리 교회를 다니겠다고 하면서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하는 말씀하고 전에 자기 교회 목사가 전하는 말씀하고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성도에게도 귀신이 역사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루는 그 교회에서 온 성도 중 제일 나이가 많은 집사가 90살이었어요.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전교회에 이혼한 목사는 교회는 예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귀신이 얼씬도 못하고 역사가 없다고 하는데, 목사님은 귀신 역사가 있으니 성령 충만하게 지나서 자꾸 강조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이해시키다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온 교회 성도들 하루에 2명씩, 오전에 1명, 오후에 1명 정해가지고 귀신을 쫓아내기로 작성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서 귀신 역사가 일어나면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기 때문에 이야기가 쉬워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전에 한 성도, 오후에 한 성도 모두 죽기를 했습니다. 물론 그 교회에서 온 성도로 이해가 될 수 없이 모두 다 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모두에게서 귀신들이 축기되어 나갔습니다. 어떤 성도는 심하게 통곡하다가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어떤 성도는 하품을 하는데 목구멍이 확장되어서 황소울음을 17번을 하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문제는 저에게 이의를 제기한 집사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게 하고 성령의 지배를 요청하고 성령이 완전하게 지배된 다음에 귀신을 지침으로 떠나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한동안 발작을 했습니다. 눈을 건 눈동자가 따로 움직였습니다. 흰자가 보였어요. 귀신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몰랐어요. 약 35분 발작을 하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잠잠해서 지금 이렇게 발작하게 한 귀신은 예수님의 지침으로 나와라 명령하니 사정없이 기침을 했더니 귀신이 죽게 되었습니다. 잠잠해졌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더 재미가 있으면 집사가 하는 말이 생전 처음 이런 체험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 이분은 지금 90이 됐기 때문에 60년도 더 예수를 믿은 거예요. 근데 생전 처음 이런 체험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도 자기가 이런 훈숙한 행동을 보고 놀랐다는 것입니다. 제가 질문했습니다. 집사님 이렇게 흉측하게 행동을 하게 한 장본인이 누군지 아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신이 속고 살았다는 겁니다. 자신은 목사님이 하는 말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았는데 오늘 지난 목사에게 속았다는 겁니다. 자신은 꿈에도 자신에게 그런 귀신이 있는 줄 몰랐는데 오늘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지금 마음이 너무나 편안하고 좋습니다. 나에게 역사하는 귀신을 특히 해줘서 감사합니다. 내가 목사님에게 안수기도 받으면서 감동을 받았는데 전에 목사님 이혼시킨 것도 귀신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집사는요, 성령 세례받고 이 충만받고 그 다음부터 자꾸 영적으로 변화가 순종을 잘하고요. 깊은 기도를 해가지고 굉장히 체험을 많이 하는 집사로 바꿔졌어요. 이와 같이 영적인 무지로 인해가지고, 신적인 무지로 인해가지고, 목회자와 성도가 귀신에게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영현을 떠야 됩니다. 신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를 바로 보고 대처할 줄 알아야 됩니다. 믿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떠나 보내야 됩니다. 제가 체험받은 귀신은 예수 믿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불세례 받으면서 내면의 상태가 치유되면서 귀신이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냥 떠나간 거 아니고 귀신이 침입하게 된 원인을 성령으로 찾아서 해결할 때 귀신이 떠나가는 겁니다. 반드시 귀신이 침입하게 된 원인을 해결하고 예수님 명령할 때 정처가 폭로된 귀신만 떠나갑니다. 정처가 폭로된 귀신만. 그러면 예수만 믿으면 자동으로 귀신이 떠나간 거 아닙니다. 우리 바르게 믿고 해결하여 불필요한 고통 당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 귀신이 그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에요. 예수만 믿으면 귀신이 떠나간다면 왜 예수 믿는 여러 성도가 영적인 신적인 문제로 고통을 당했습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예수 믿었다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귀신 안 쫓아내줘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는 이런 표현이 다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을 말하며 병을 주며 무슨 종 말대로 해를 받지 아니하여 병론의 훈육 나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7, 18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쫓아내야 돼. 하나님 쫓아내지 않아요. 다르게 알고 신앙생활 합시다. 귀신은 예수 믿었다고 자동으로 떠나지 않고 예수 명령할 때 정서가 폭로된 귀신만 떠나가는 거 알아야 됩니다. 더 자세한 것은 귀신 축사 알고 보니 쉽게 되는 책을 참고하시고 바르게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신앙생활 하셔가지고 불필요한 고통 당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심을 축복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시고 모두 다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귀신이 예수만 믿으면 떠난다는 그 잘못된 논리에 속지 말고 성령 안에서 자신이 예수 이름으로 사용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평안을 찾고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는 복된 자, 신적인 세계 눈이 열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